전남 지역 농어촌의 고령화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전남 농가 10곳 가운데 6곳이 60, 70대 고령 농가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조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에서 농업을 주업으로 삼고 있는 가구는 13만 6천 가구입니다. 100만 가구 남짓되는 우리나라 전체 농가의 13.2%입니다. 16%를 차지하는 경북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평균 가구원은 2.1명으로 농업 현장을 떠난 가구만 5년 동안 14,000 가구에 이르렀습니다. 농가의 고령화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전남 지역 농가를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70세 이상의 농가가 36.2%로 가장 많습니다. 60대까지 포함하면 전체 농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62.6%를 차지해 10명 중 6명 이상이 고령 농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농가 인구가 줄고 그러면서 새로운 그런 젊은 층의 세대가 이게 투입되는 것보다는 고령층 비율이 계속적으로 비중이 높아지는 그런 추세입니다.
전남에서 농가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순천이었고 고흥과 해남, 나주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어업이나 양식업을 경영하는 전남 지역 어가는 15,000여 가구로 전국 전체 어가의 36%를 차지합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물론 두 번째로 많은 경남보다도 2배가량 많습니다. 어가의 경우 연령대별로는 60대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50대와 70대가 그 뒤를 잇습니다. 고령 어가가 차지하는 비중 역시 5년 전과 비교해 2.7%포인트가량 높아졌습니다. 한편 단일 시군구 가운데는 완도군이 전국에서 어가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